안녕하세요 여러분, 서연이 아빠의 일상티비의 아빠입니다. 오늘은 제가 쭈꾸미 낚시 첫 출조를 한번 나가보려고 합니다. 오늘 일요일 저녁인데 지금 밖에는 여기 충북 청주인데 약간의 비가 내리고 있어요. 내일 대천 쪽 그 날씨를 보니까 대천 쪽도 약간의 비가 있더라고요. 근데 파도는 높지 않아서 어지간하면 한번 나가보려고 합니다. 제가 나가기에 앞서 그 지금 쓰고 있는 쭈꾸미 낚싯대가 일산대예요. 타코이카라는 그 다이와 낚싯대인데 제가 지금 이런 상황에 쓰는 게 좀 그런 것 같아서 예, 어차피 그 낚싯대를 국산대로 하나 다시 신청했었, 신청했었, 신청했어요. 자, 낚싯대는 can30, can30 오션이라는 낚싯대예요. 비씨 오사이라는 제품인데 이게 갑오징어대로 나왔는데 이 쭈꾸미대도 있어요. 근데 저는 갑오징어대로 샀습니다. 자, 갑오징어대로 샀고, 자, 요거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. 소비자가가 육만 오천 원으로 돼 있는데 인터넷 온라인 쇼핑에서 오만 오천구백 원에 무료 배송으로 받았습니다. 자, 낚싯대는 요렇게 생겼어요. 이게 팔목 가이드도 달려있고, 이 가이드는 요즘 고가 낚싯대만 들어간다는 spiral 시스템으로 돼 있어요. 자, 위에서는 어이구, 보시면 손잡이 부분이 위로, 해, 아, 위로 했을 때 요렇게 베이트 릴인데 요렇게 돼 있을 때 이 가이드가 처음에 위로, 그 다음엔 옆으로, 그 다음은 더 옆으로 가면서 나중에는 아이고 가이드가 아래를 향하게 돼 있는 시스템이에요. 어우, 이 오만 오천 원짜리 구백, <coughs> 오만 오천구백 원짜리 치고는 이 가이드 시스템이 채택된 줄 저는 알고 산 게 아니라 모르고 샀는데, 어, 상당히 문양도 되게 고급집니다. 오만 오천 원짜리에 이 <clears throat> 팔목을 댈 수 있는 이 가이드 시스템도 돼 있는 게, 어, 상당히 마음에 들어요. 이 낚싯대 오늘 가서 한번 사용 후기는 직접 가서 써보고 여러분에게 직접 설명해 보-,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. 지금 휨새는 이런 식으로 휩니다. 이런 식으로. 허리, 이게 지금 오사이 제품인데 칠 대 삼 휨새라고 했거든요. 칠 대 삼으로 이렇게 팔 대, 그 쭈꾸미 전용 때는 팔 대 이로 휜다고 했는데 팔 대 이면, 팔 대 이면 이거보다 더 앞, 앞쪽에서, 근데 제가 볼 때는 팔 대 이보다는 칠 대 삼도 지금 상당히 괜찮은 힘새를 보이고 있어요. 쭈꾸미는 이 허리 힘이 강하고 이 초리대 앞부분이 solid top을 탑재해서 낭창낭창 거려서 그 조그만 게 올라탔을 때도 그 감도를 금방 캐치해낼 수 있는 그런 낚싯대가 좋은 낚싯대거든요. 제가 예비대로 닉스오션도 한번 가져와 보도록 할게요. 닉스오션 진짜 괜찮은 낚싯대입니다. 자, 오만 오천구백 원짜리 치고는 이 팔을 댈 수 있는 이 가이드도 있고 spiral 시스템 가이드로 되어 있습니다. 처음에는 베이트 릴로 되어 있다가 가면 갈수록 해서 나중에는 이 가이드가 다 아래를 바라볼 수 있는 시스템. 어, 문양도 좋고 우선 생긴 모양은 아주 대만족합니다. 오만 오천구백 원에 무료 배송입니다. 판매점은 노마진 낚시에서 사시, 샀네요. 제가 어디에 샀는지는 모르겠는데 노마진 낚시라고 돼 있네. 예, 제품 보증 카드에 이렇게 노마진 낚시라고 돼 있습니다. 자, 휨새 한번 보여드렸고, 제가 한번 오늘 출발해서 내일 한번 대박치고 한번 오겠습니다. 가는 장소는 대천 쪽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갔다 오도록 할게요. 갔다 와서 후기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